공식 라이센스를 받은 인기 전략 게임. 별도 설치 없이 브라우저로 플레이하세요. 단일 서버에서 전 세계 수백만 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플레이하세요. 웨스테로스에서의 여정을 지금 시작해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이버 공식 등록 애널리스트 교장쌤입니다. 어, 교장쌤, 어, 요 카톡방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여러분들 성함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유료 체험 신청자가 지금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어, 왜 그러냐면 지금 브이아이피 방 같은 경우에도 오늘, 어, 하루만 하더라도 어, 지금 이백만 원 투자하시는 분인데, 어, 한 이십만 원을 벌었어요. 오늘 하루에. 그럼 십 퍼센트 수익을 낸 거죠. 원금 대비해서. 자, 자, 보십시오. 자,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빨리빨리 여러분들 문자 보내놓지 않으면 나중에 한참 있다 연락이 간단 말이에요. 왜? 순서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어, 천이백팔십 명이 지금 밀려있다고 지금 얘기 들었거든요, 방금. 음, 그러니까 지금 빨리 남겨놓으셔야 되겠죠. 자, 뭐 요거, 요거고. 여러분들, 어, 교재 없으신 분들은 요거 검정색 보이시죠? 어, 요거 클릭하셔서 교재 파워슈팅 주식투자조건 시즌 쓰리 꼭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 그럼 본격적으로 어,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 자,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우. 자, 역시 상한가, 자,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추천가 대비해가지고, 어, 지금 현재 삼십육 퍼센트 수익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삼십육 퍼센트.
자, 어제 추천주, 자, 신신제약 이연상 갔습니다. 자, 매수가 대비해서, 자, 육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박수! 어. 자, 어제 추천 나갔던 유바이오로직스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가 대비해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 갖고 계신 지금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박수! 자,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자, 마찬가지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우, 어, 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디스커버리죠. 자, 이십 퍼센트 슈팅까지 발생됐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어, 그렇죠. 그냥 교장쌤이 시킨 대로만 했으면 돈을 벌어. 근데 꼭 시킨 대로 안 해. 맞아, 아니야. 아니, 시키는 대로 했으면 돈을 벌었어, 못 벌었어. 자, 교장쌤이 빅텍이랑 스페코 무조건 갈 거라고 했어, 안 했어? 응? 무조건 갈 거라고 했어, 안 했어? 응? 요 친구들 더 올라간다고. 근데 교장쌤이 정확하게 알아, 어디까지 올라갈지. 왜? 교장쌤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 어떻게 알지? 어떻게 할까? 교장쌤은 이렇게 정확하게. 맞춰봐요. 맞춰봐. 응? 맞춰봐. 교장쌤은 여러분들, 교장쌤은 걸어 다니는 신이기 때문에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자, 맞아, 아니야? 맞아요, 아니에요? 걸어 다니는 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어. 일명 이제 걸신인데, 교장님 정확하게 알아. 여러분들 이거 안 갈 줄 알았지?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안 가, 안 갈 줄 알았지? 어. 안 갈 줄 알았지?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올라갔지? 여러분들 이거 안 갈 것 같아? 잠깐만, 어딨어? 요거 안 갈 것 같아, 여러분들? 에이프로? 이거 안 갈 것 같지? 어? 이거 안 갈 것 같지, 뚱이맘? 어? 뚱이맘님! 이거 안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얘기해봐.
교장쌤이 어떤 선생님이지? 어떤 선생님이라 그랬어?
갈로만 잡는 교장쌤 무조건 갈로만 잡는다. 갈로만 잡는 교장쌤 무조건 갈로만 잡는다.
자, 교장쌤이 얘기했지. 내가 간다고 하면 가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거기에 토를 달지 마. 알겠어? 마리아 학생? 알겠습니까? 안 갈 것 같아? 두란 학생? 어. 자, 올라가고 나서 말해. 어? 여러분들. 보고서 얘기하라고. 보고서. 그러면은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 교장쌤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높은 사람인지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응? 또 뭐 전화 와가지고 뭐 또 시간에 오른 거 가지고서 그 다음날 보라고 브이아이피 현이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또 그런 거에 속아? 어? 향순 학생 또 그런 거에 속고 와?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응? 그런 거에 또 속아? 응? 자, 에이프로 올라갈 것 같다 숫자 일 번, 못 올라간다 숫자 이 번. 자, 쭉쭉 한번 올려보세요. 실시간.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 한번 싹 한번 올려보세요. 갈 것 같다 일 번, 못 갈 것 같다 이 번. 자, 쭉쭉쭉 올려보세요. 응? 자, 쭉쭉쭉 올려보세요. 음, 음, 쭉쭉쭉 올려보세요. 어. 자, 쭉쭉쭉 올려보세요. 그거 쭉쭉쭉 올려야지. 뭐 하고 있어. 응? 어. 자, 교장선생님 확실하게 얘기해줄게. 여러분들.
자, 확실하게 얘기해줄게. 자, 무조건 갈롭입니다. 머릿속에 물음표 찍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물음표 찍지 마시고 느낌표를 찍으시라고요. 마침표를 찍으세요. 응? 마침표를 찍으라고. 물음표를 찍어놓지 마시고. 아시겠어요? 자, 다 같이 한 번 더 시작. 무조건 갈롭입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자, 교장쌤이 딱 얘기한 대로, 교장쌤이 딱 얘기한 대로, 자, 에이프로가 사만 원, 팔천 원 위로 못 올라간다. 어? 그럼 내가 여의도역 오 번 출구 앞에서 엎드려 뻗쳐 한 상태에서 얼음물을 뿌려놓고 있을게. 와! 와서 엉덩이 곤장을 쳐! 빠따도 쳐! 알겠어, 석희 학생? 알겠어, 장훈 학생? 모르겠어. 알겠어, 모르겠어. 나연 학생 알겠어, 이제? 음. 그게 클래스가 다르다라는 거야. 이미 여러분들과 교장쌤은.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응? 어. 미강학생 좋아 죽겠어? <laughs> 좋아 죽겠지? 어. 교장쌤 매매하면은 여러분들 금방 복구됩니다. 돈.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왜? 교장쌤은 정확하거든. 이변이 없거든. 그죠? 그죠? 음. 자, 그리고 여, 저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어요, 여러분들. 그 단기 수익주 영상, 오늘 거. 응? 그거 좀 이따 한번 보세요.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아시겠죠? 그거 좀 이따 보시고. 음. 어, 카톡방 들어오고 싶다고? 카톡방 들어오려고 하면은, 내가 얘기했잖아. 자, 공일공. 자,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자, 문자, 여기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응? 아시겠죠? 여기로 성함 보내주시면 된다고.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음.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돈 벌고 싶어? 천양학생 얘기해봐. 남편 앞에서 증권계좌 떳떳하게 한번 자랑해보고 싶어? 돈 벌고 싶어? 마라. 응? 여러분들에 대한 이 의지에 따라서 달랐어. 교장쌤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돼. 상관없어, 나는. 맞아, 아니야. 그냥 나 혼자 먹을까, 그냥? 여러분들 주지 말고? 응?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 응? 같이 먹어? 아니면 어떻게 해? 응? 계좌를 그냥 딸기맛으로 한번 만들어 드려. 어떻게 해? 응? 진숙이 누나 얘기해봐. 어? 얘기해봐. 명희 누나는 저 뭐야 진작에 지금 브이아이피 들어왔어. 어, 얘기해봐. 어, 같이 먹어. 자, 좋아. 자, 여러분들, 자, 출석 체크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성함, 전화번호, 뒤 네 자리 자, 빠르게 올려주세요. 자, 빠르게 올려주세요. 어. 자, 또르륵 올려줘. 또르륵 그냥. 어, 쭉쭉 올려주세요. 어. 돈 벌려면 손이 빨라야 돼. 고니처럼. 응? 타자 봤어? 안 봤어? 빨리빨리 올려야지. 그래야 돈 벌 거 아니요. 자, 쭉쭉쭉 올리세요. 쭉쭉쭉. 야, 오늘 폭락장에서 무지하게 먹었다. 우리, 어? 이거 봐봐. 증시 지금. 이렇게 많이 빠지는데 우리 돈 무지하게 벌었어. 어제 오늘만 하더라도 뭐 지금 뭐 벌써 막 몇천만 원 버는 사람도 지금 넘쳐나. 딱 이틀 동안. 왜 오십 퍼센트 이상짜리 종목이 뭐 벌써 세 개, 네 개 뭐 이렇게 나왔는데. 그 돈을 못 벌래야 못 벌 수가 없지. 바보가 아닌 이상.
그죠? 어, 쭉쭉 남겨. 잠깐만, 김동국 교장 선, 아, 저 교감 선생님, 지금 이름이나 전화번호 뒤 네 자리 남기지 않는 학생 지금 저 바로바로 저 퇴학 조치 하세요. 지금 안 돼. 이런, 이런 학습 태도로는 수익 못 내. 어, 갈놈 들여도 이런, 이런 분들 수익 못 납니다. 어, 이 수업 태도가 지금 꽝이야, 꽝. 자, 교감 선생님 지금 빨리! 자, 빨리 빨리! 자, 자, 잠깐만, 자. 자, 내보내기 전에 빨리 하라니까. 잠깐만. 어, 내보내기 전에 빨리 하라니까. 지금 뭐 하고 있어. 음. 어. 자, 박상준! 자, 김희웅! 자, 우리 저, 저 뭐야, 교무부장 선생님들, 학생주의 선생님들, 이제 빨리빨리 내보내세요. 어. 빨리빨리. 음. 이거 안 돼. 이 진도 못 나가, 지금 상태로. 이 지금 정도 학습 태도로 어떻게 진도를 나가, 우리가. 응? 자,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지금, 어, 선생님이 지금 남겨놓은 거 있잖아요. 응? 저거 있잖아. 우리 단기 스윙주. 응? 그거 선생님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야. 응? 어떤, 어떤 놈으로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잡아야 될지. 자, 이거 설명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자, 단기 스윙주나 스페셜 시가주 매매 방법이야. 자꾸 그 선생님이 지금 몇 번을 지금 하루에도 한 몇백 번씩은 알려주는 것 같아. 왜? 알려줘도 또 물어봐. 알려줘도 또 물어봐. 알려줘도 또 물어봐. 자, 내 계좌 안에 기준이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됐네? 그럼 절반 비중 축소를 하시라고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됐네? 절반 추가로 비중 축소를 하시라고요. 십오 퍼센트가 또 추가적으로 어? 어, 떨어졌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됐네? 그러면 또 추가로 비중 축소를 하시라고요. 응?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됐네? 그러면 전량 매도를 하시면 되잖아. 그럼 손실이 얼마 안 나잖아. 미리부터 잘라냈으니까. 그 현금이 묶일 이유도 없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제 반대야. 플러스 오 퍼센트가 됐네? 삼십 퍼센트씩 계속, 계속 축소하라고. 그럼 신신제약 여러분들 아직도 갖고 있을 거 아닙니까? 맞아, 아니야. 단 몇 주라도. 응? 이렇게 안정감 있게 저 트레이딩이 들어가줘야 될 거 아니야. 자, 단기 수익자 여러분들, 에스지 요, 요거 있지?
에스지. 자, 이천이백구십 원 부근, 어, 저거 매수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코리아센터. 자, 만 오천백오십 원 부근 여기서 이제 매수하시면 되고, 자, 이구산업. 자, 마찬가지 천오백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면 되겠고요. 아이큐어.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만 칠천, 어, 요거 구백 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면 돼요. 지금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이니까. 어, 요거는 이제 단기 수익주야. 오엠알이 아니라고. 이해됐어요? 단기 수익주라고. 오늘 오전에 교장쌤이 추천드리고 어제도 여러분들 추천드렸던 뭐 신신제약, 유바이오로직스, 어? 아니면 성신양회, 랩지노믹스, 에스케이디스커버리, 우 이런 종목들 스페셜, 어? 종목이고, 스페셜 종목. 이거 구분이 되셔야 된다고 여러분들. 자, 이해되셨습니까? 이해되신 분들 성함 전화번호 뒤 네 자리 빠르게 올려주세요. 자, 김동국, 김희용, 박상준. 자, 우리 선생님들. 자, 지금 이해 안 되신 분들 지금 빨리빨리 퇴학 조치 하시고 나중에 교육 저 완벽하게 숙지되고 나서 다시 재입장 시켜주세요. 아시겠죠? 어, 지금 빨리빨리 움직여주세요. 진도 나가야 돼, 우리 학생들. 어. 자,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들? 어, 이해되셨어요? 음, 확실하게 이해해야 돼. 건성으로 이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해 확실하게 되신 거 맞아요, 여러분들? 음, 좋아요. 자, 교장쌤 이제 긴 말씀 안 드릴 거야. 여러분들 있는 방을 일반 여러분들 그 돌팔이들 있는 방처럼 여기는요, 여러분들 무료 체험방이 아니야. 응? 무료 체험방이라는 거 여러분들 실력 없는 애들이 그냥 열어놓고 하는 거야. 이해되셨습니까? 여기는 여러분들 유료 체험방이에요. 유료 체험방. 이해됐어요? 유료 체험방이라고. 어. 여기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여러분들 딱 입장하고 나서 삼 일 지나면 그 다음부터 돈을 내야 돼. 이 체험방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이해되셨어요? 어. 자, 교재 준비 안 하셨죠? 교재 준비했다. 자, 일 번. 교재 준비 안 했다. 자, 이 번. 자, 쭉쭉쭉 올려주세요. 자, 교장선생님 분명히 교재를 준비하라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준비 안 되신 분들 지금 태반이야. 응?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유료 체험이야. 이 민영 학생 지금. 이거 무료 아니야. 응?
여러분들 돌팔이들은 어떻게? 시간에 급등 나온 거 가지고서 그게 뭐 브이아이피 종목이라 사기를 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은 막 교재도 공부도 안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그런 걸 보고서 이패를 하니까 당연히 거기서 손실을 보지. 맞아, 아니야? 응? 교장쌤이 지금 여기는 지금 브이아이피랑 지금 비슷하게 해드리는 거야, 지금. 유료랑 거의 비슷하게. 근데 유료방이랑 여러분들 지금 유료 체험방과의 차이점 뭐냐면 오엠알 종목에 대한 목표가 공개를 안 해준단 말이야, 여기서는. 왜? 당연히 해주면 안 되지. 보안이 생명인데 그런 거는 당연히. 당연한 거 아니야? 그죠? 어. 맞아, 아니야? 맞잖아. 어, 그거 당연한 거야, 그거는. 자. 그리고 유료 같은 경우에는 카톡방처럼 이렇게 정신없는 게 아니고 집중 그 그룹과의 식으로 가는 거야. 집중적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죠? 오엠알 종목 매수 매도 문자서부터 신호 다 잡아준단 말이야. 이패를 하면. 이런 방송이나 강의가 훨씬 더 많겠죠, 또. 어. 이해되셨어요? 어. 여러분들 진짜로, 진짜로 돈 벌고 싶어요? 자, 진짜 나 돈 벌고 싶다. 돈 벌고 싶습니다라고 올려주세요. 진짜 벌고 싶다. 어. 자, 진짜 벌고 싶다. 자, 쭉쭉쭉 올려주세요. 어. 진짜 선생님, 저는 돈을 벌고 싶습니다. 원금 회복이 절실합니다. 어. 자, 쭉쭉쭉 올리세요. 어. 자, 쭉쭉쭉 올리세요. 쭉쭉쭉. 응? 쭉쭉쭉. 쭉쭉쭉. 자, 쭉쭉쭉 올려요. 쭉쭉쭉. 어. 자, 좋아. 자, 그러면 선생님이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응? 여러분들 돌팔이들한테 많이 당했었고, 손실도 많이 받고, 많이 계좌 까지고, 맞죠? 어, 울기도 많이 울고, 응? 남편한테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응? 맞아, 아니야? 응? 가족들 몰래 또 몰래 또 하시는 분들이 있, 있으시고, 응. 그냥 딱 얘기할게, 교장 선생님이. 딱 교장 선생님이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장, 장난치고 싶지 않아.
긴 말씀 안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어. 자, 교장쌤이 딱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 일 차 목표는 삼천만 원 수익 챙겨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일 단계야. 응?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일 단계 실패 시, 자, 봐봐. 일 단계 실패 시 육 개월 연장을 해서, 봐봐. 일 단계 실패 육 개월을 더 연장을 해서 오천만 원 수익 이 단계로 넘어가. 자, 이 단계. 여기로 넘어가. 그 다음에 여기서 삼천만 원은 달성이 됐어. 수익금이. 근데 오천만 원이 달성이 안 됐네? 어? 그럼 어떻게? 육 개월을 다시 연장을 해서 일억 수익 목표로 갑니다. 이게 삼 단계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뭐 이패비 뭐 또는 여러분들 뭐 기간 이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돈 벌어줄 거니까. 아시겠어요? 자, 요 프로젝트가 바로 교장쌤의 히든방 팬클럽 희망 서비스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이해됐어요? 자, 지금서부터 자, 교장쌤의 이 팬클럽 들어오고 싶다 팬클럽으로. 자, 성함, 전화번호, 뒤 네 자리. 자, 빠르게 올려주십시오. 어, 빠르게 올려주세요. 음. 빠르게 올려주세요. 빠르게. 음. 일단은 교장쌤이 몸이 하나기 때문에 다 받을 수는 없어. 뭔 얘기인지 알지? 여러분들이 아무리 저 빨간 풍선 들고서 쫓아댕겨도 몸이 하나야. 지금도 지금 여기 회사 일 층 로비에 지금 사인하러 또 내려가야 돼. 교장쌤. 이 농담 아니야. 뭔 얘기인지 알죠? 지금 사인하러 또 내려가야 돼. 음.
아니, 지금 이백만 원 지금 짤짤이 가지고 지금 투자하는 학생이 지금 오늘 이십만 원을 벌었다고. 이십만 원을 이백만 원 가지고. 음. 소액이든 고액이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실제로 교장쌤처럼 이 클래스가 남다른 사람한테 여러분들 레슨을 받는 게 중요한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게 중요한 거라고. 이해되셨습니까? 어, 좋아. 자, 그러면 교장쌤이 다시 그 단기 수익주 아까 그 녹화본 있잖아. 그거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일단은 지금 교장쌤이 이 티오가 그렇게 열어줄 수는 없어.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개방형은 아니야. 왜? 교장쌤이 아무리 걸어다니는 신이라고 하더라도 케어할 수 있는 손가락은 열 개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딱 선착순 삼십 명 티오만 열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레슨을 여기서 마무리 짓고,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이고 하니까 오늘 수익도 많이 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불금 보내시고요. 어, 저 뭐야, 담임쌤한테 여러분들, 어, 교장쌤, 요, 저, 희망방으로, 히든 희망 이 프로젝트로 참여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어, 금요일날 불금 오늘 제가 벌어들인 돈으로 정말 가족분들한테 떳떳하게, 어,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리고 맛있게, 어, 식사하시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서부터, 어, 본격적으로, 어, 돈 버는 매매 해드릴 테니까, 어, 다음 주에 또 본격적으로 우리 한번 매매 해보자고요. 어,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자, 파이팅 하세요.